조 바이든 미 대통령이 십삼 일 백악관에서 연설을 갖고 물류 유통 대란을 해결하기 위한 비상체제 등을 발표하며 민간의 협조를 촉구하고 있습니다. 바이든 정부는 연말 대목의 공급 대란을 해소하기 위해 향후 구십 일간 서부 항만 등을 이십사 시간 운영하는 특단의 조치에 돌입키로 했습니다. 이 민간 기업의 비상조치에 외국 기업으로선 유일하게 삼성이 주요하게 참여하고 있습니다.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공급 대란을 해결하기 위해 미국 대표 민간 기업들의 협조를 요청하면서 외국 기업 중 유일하게 삼성을 언급했습니다. 미국 등 글로벌 시장에서 차지하는 삼성의 위상을 보여주는 사례로 바이든 정부가 미 경제 위기 타개를 위해 삼성의 에스오에스를 요청하는 현실을 가감없이 드러냈다는 말이 나왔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십삼 일 오후 서부 엘에이항과 롱비치항 관계자와 미 주요 유통기업, 노조 대표들과 화상회의를 열고 최근 공급망 교란에 따른 소비자 피해와 경제 둔화 우려에 대응하기 위한 대책을 모색했습니다. 이 회의엔 미 상공회의소와 전미소매협회, 미 철도협회와 트럭협회 등이 참석했으며 외국 기업이나 기관 중에선 유일하게 삼성전자의 미국 법인장인 최경식 북미 총괄이 참석했습니다. 물류 관련 업체가 아닌 기업으로도 삼성이 유일했습니다. 특히 이 자리에서 바이든은 미국의 최대 유통 물류 기업인 월마트와 페덱스, 유피에스 등이 운영시간을 늘려 물류 대란에 대응키로 했다면서 타깃, 홈데포, 삼성도 근무 시간을 늘리기로 했다라며 민간 부문이 나서야 한다라고 말했습니다. 바이든은 미국 대표 기업들과 함께 삼성을 거론하면서 그는 특별히 한국 기업이라든가 하는 부연 설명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만큼 미소비 시장과 물류에서 삼성 제품이나 삼성 브랜드 이미지는 따로 설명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이죠. 지난 십삼 일 미 캘리포니아 엘에이항의 화물 컨테이너가 산처럼 쌓인 가운데 성조기가 날리고 있습니다. 백악관은 이날 롱비치항에 이어 엘에이항도 이십사 시간 운영하는 비상체제를 연말 대목을 포함해 구십 일간 운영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영국 남동부 펠릭스토 항구에는 요즘 처리하지 못한 컨테이너가 오만 개 이상 쌓여 있습니다. 영국 수출입 컨테이너 물동량의 약 사십 퍼센트를 책임지는 이 항구는 연간 사백만 개, 하루 평균 일만 개 이상의 컨테이너를 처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대형 트럭 운전기사 부족으로 컨테이너 운송이 멈춘 탓에 항구 곳곳에 컨테이너가 대책 없이 쌓이고 있는 것입니다. 영국 언론들은 이런 상태가 열흘 넘게 계속되고 있다라는 항구 담당자의 말을 전했습니다. 상황이 나아질 기미를 보이지 않자 화물주인들은 우회로를 찾아 나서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세계 최대 선사인 덴마크의 머스크는 펠릭스토항으로 향하던 대형 컨테이너선을 네덜란드 로테르담항으로 보내 컨테이너를 하역한 뒤 작은 선박에 다시 실어 영국의 다른 항구로 실어 나르고 있습니다. 대서양 건너 미국도 상황은 마찬가지인데요.
미 전체 수입품의 사분의 일이 들어오는 엘에이항과 비치항은 최근 평일에도 몇 시간씩 문을 닫고 있는데요. 지난 봄부터 팬데믹을 극복한 미국 경제가 살아나며 수입품 소비 수요는 폭발하는데 해운하역, 창고, 운송 소매업체 관련 근로자들은 아직 팬데믹 이전 수준까지 현장에 복귀하지 않은 탓입니다. 이로 인해 대형 컨테이너선들이 하역을 못해 평균 십일 일씩 바다에서 대기하고 컨테이너 터미널에도 운송을 기다리는 화물이 산처럼 쌓이는 컨테이너 갯돈 사태가 계속되고 있으며 미국 동부 뉴욕항, 남부 조지아주 서배너항에서도 같은 장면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한편 코로나십구로 인한 세계 경제 불확실성과 미국의 물류 대란이 더해져 세계 경제는 빛을 보지 못함에 따라 국제통화기금 IMF가 올해 세계 경제 성장률을 기존 육 점 영 퍼센트에서 오 점 구 퍼센트로 하향 조정했습니다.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IMF는 주요 선진국을 중심으로 올해 경제 성장률을 하향 조정했습니다. 우선 미국 성장률은 칠 점 영 퍼센트에서 육 점 영 퍼센트로 낮췄고 같은 기간 독일은 삼 점 육 퍼센트에서 삼 점 일 퍼센트로 일본은 이 점 팔 퍼센트에서 이 점 사 퍼센트로 조정했으며 영국 전망치 역시 칠 점 영 퍼센트에서 육 점 팔 퍼센트로 내렸습니다. 중국의 경제 성장률도 팔 점 일 퍼센트에서 팔 점 영 퍼센트로 내려갔습니다. 이에 따라 글로벌 경제 성장률도 지난 칠월 수치보다 영 점 일 퍼센트 낮아진 오 점 구 퍼센트로 조정됐습니다. 하지만 한국의 경우 기존 전망치가 유지됐습니다. IMF는 지난 칠월 당시 한국의 올해 경제 성장률을 사 점 삼 퍼센트로 전망한 바 있습니다. 이는 지난 사월 전망치 삼 점 육 퍼센트에서 상향 조정된 수치입니다. 그러나 내년도 전망의 경우 기존 대비 영 점 일 퍼센트 하향 조정한 삼 점 삼 퍼센트로 변경했습니다. 이날 로이터 통신은 IMF가 지속적인 공급망 혼란과 인플레이션 압력 등으로 주요 산업 강국의 성장 전망을 하향 조정했다라며 IMF는 인플레이션 상승이 내년에 코로나십구 이전 수준으로 지정될 수 있다고 예상했지만 IMF의 수석 이코노미스트인 기타 코피나스는 글로벌 대출 기관이 지속적인 인플레이션에 대해 더욱 우려한다는 의견을 내놓고 있다라고 보도했습니다. 한편 세계는 지금 에너지 대란으로 골머리를 앓고 있는데요. 월스트리트 저널은 십칠 일 중국에서 브라질, 영국에 이르기까지 전 세계적으로 나타나고 있는 에너지 부족 현상은 세계 각국이 기후변화 위기 대응을 위해 화석연료에 대한 투자를 줄인 반면 신재생 에너지에 대한 투자는 그만큼 늘리지 않으면서 발생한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결국 에너지 공급이 원활하게 이뤄지지 않고 있는 건데요. 세계 각국이 탄소 배출 감축을 위해 화석연료 투자를 대폭 줄인 탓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에너지 컨설팅 업체 리스테드 에너지에 따르면 셰일오일, 가스를 제외한 원유, 가스 탐사 지출은 이천십에서 이천십오 년 연평균 천억 달러에서 원유 가격이 폭락한 이후 연평균 오백억 달러로 급감했습니다. 아이이에이도 올해 전 세계 원유 가스 산업 투자가 코로나십구 사태 이전보다 약 이십육 퍼센트 감소한 삼천오백육십억 달러에 그칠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세계적인 에너지 대란 속에서도 쾌재를 부르고 있는 분야가 있습니다. 바로 한국의 엘엔지 선박 조선사들입니다. 전 세계적인 에너지 대란 속 액화천연가스 수요 증가로 가격이 오르면서 엘엔지 운반선을 주력으로 삼는 국내 조선업계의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엘엔지 수요가 늘고 가격이 오르면 엘엔지 운반선에 대한 수요도 커지기 때문입니다. 이 같은 현상이 장기적으로 이어지면 대형 엘엔지 개발, 채굴 프로젝트가 추진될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옵니다. 그러던 중 최대 백오십 척에 달할 것으로 예상되는 카타르의 엘엔지 운반선 발주가 시작됐습니다. 이미 카타르와 백 척이 넘는 슬롯 예약 계약을 체결한 한국조선해양, 대우조선해양, 삼성중공업 등 조선 빅쓰리의 기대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팔 일 조선업계에 따르면 카타르 국영석유회사 카타르 페트롤리엄은 중국 국유기업 중국 선박공업그룹 산하 후동중화조선에 십칠만 사천 세제곱미터 급 엘엔지 운반선 네 척을 발주했습니다. 지난해 사월 큐피가 후동조선과 약 열여섯 척의 엘엔지 운반선 슬롯 예약 계약을 체결한 뒤 일 년 반 만에 이뤄진 첫 발주입니다. 슬롯 계약 규모는 공개되지 않았지만 업계는 큐피와 조선 삼 사가 이천이십칠 년까지 마흔다섯 척씩 총 백삼십오 척 규모의 슬롯 예약 계약을 체결한 것으로 보고 있으며 후동조선까지 포함해 최대 발주 규모 백오십여 척, 금액으론 칠백억 리알 약 이십삼조 원에 달하는 대규모 프로젝트입니다. 조선업계는 이번 발주를 카타르 프로젝트의 신호탄으로 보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슬롯 계약을 체결한 업체인 후동조선의 발주가 이뤄지면서 이보다 더 많은 슬롯을 예약한 국내 조선 삼 사에 대한 발주도 본격화할 것이란 분석입니다. 카타르의 발주가 시작되면서 국내 조선업계는 기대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업계는 카타르가 올해 총 스무 척가량의 발주를 시작으로 내년 이십에서 삼십 척 수준의 발주를 이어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발주분의 구십 퍼센트가량을 국내 삼 사가 가져간다고 가정하면 향후 오 년간 업체당 칠에서 구 척, 이조 원가량의 매출을 확보하는 셈입니다. 최근 에너지 대란으로 국제 엘엔지 가격이 폭등하면서 카타르 외 러시아 등 주요 엘엔지 생산국에서의 수주 기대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에너지, 원자재 정보업체 스탠더드 앤드 푸어스에 따르면 한국이 수입하는 엘엔지 십일월 선적분 현물 가격은 지난 육 일 기준 일 엠엠비티유당 오십육 점 삼삼 달러를 기록하며 연초 대비 칠십오 퍼센트가량 급등했습니다. 탄소 중립 목표 달성을 위해 석탄에 비해 온실가스 배출량이 적은 엘엔지를 연료로 활용하려는 국가와 기업의 수요가 늘면서 가격이 치솟았습니다. 엘엔지 가격 상승이 단기적 수급 이슈 때문이 아닌 만큼 기존 예상을 뛰어넘는 추가 수주를 기대할 만하다는 전망도 업계에서 나옵니다. 조선업계 관계자는 대형 엘엔지선은 한국 기업이 현재 압도적인 경쟁력을 갖춘 영역이라며 엘엔지 가격 상승이 장기화될 경우 전 세계적인 엘엔지 채굴 프로젝트 증가로 이어지며 기대 이상의 수주를 따낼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앞으로 국제사회에서 더욱 날아오를 대한민국을 응원합니다. 혹시 주식하시나요? 이상스쿨보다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신다면 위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이상스쿨 이상스쿨 주식을 모르면 이상스쿨. 주식 모르니? 이상스쿨.